그 회사명의 이름 가장 질문을 많이 받는데 뭐 술집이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사실 저희가 맨 처음에 올블로그라는 서비스를 만들면서 올블로그가 어떤 서비스였냐면 네이버 블로그나 다음 블로그, 기타 뭐 여러 가지 블로거들에 있는 사용자들이 한 군데서 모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였거든요. 이렇게 좀 블로그 자체를 제공하는 건 아니지만 블로거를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서비스다 보니까 아, 우리 이런 류의 블로그와 관련된 여러 재밌는 서비스들을 계속 만들어 보자. 그런 거에 되게 적합한 이름이 뭘까를 막 고민하다가 그 워크샵에서 이제 후르츠 칵테일 막 사과랑 막 과일 깎아서 사이다 넣고 만들어 먹다가 이제 이름을 생각하다가 아, 이거야 이러면서 <laughs> 그래 그 어떤 다양한 과일이 하나로 합쳐져서 되게 새로운 맛을 내는 것처럼 블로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블로그 칵테일로 <laughs> 짓게 됐어요. 그래서 현재는 올블릭 같은 경우는 블로거들이 자기 블로그에 설치하고 그 광고가 노출되고 그게 누군가 클릭이 일어나면 그 광고 수익을 블로거랑 같이 쉐어하는 서비스고요. 위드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블로거들의 영향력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기업도 자신의 제품이나 자신의 기업과 맞는 블로거들을 많이 찾는데 그런 또 블로거도 그런 어떤 스폰서 같은 것들을 많이 찾잖아요. 그래서 그런 맞는 기업과 블로거를 서로 연결시켜주는 유의 서비스예요. 그래서 블로거들은 좀 더 자유롭게 자신이 관심 있어하는 분야의 제품에 대해서 공짜로 제품 받고 리뷰 쓸 수 있고 기업은 그로 인한 마케팅 효과도 누릴 수 있게 해주는 이 세 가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